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어, 삼십만 원 국선 변호사에서 예, 영화 야당 연출을 하는 황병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주말에 야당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 방금까지 보셨던 영화 야당에서 야당 이강수 역할 맡았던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여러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일요일에 어떻게 집 밖으로 나오세요. <laughs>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우리 극장까지 찾아와 주시고 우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 근데 이 넓은 극장이 가득 찼어요. 저 끝까지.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자, 그럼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 키셔가지고요. 샵 달고 야당, 샵 꿀잼, 샵 개꿀잼, 샵 친구랑 또 봐야겠다 이런 거 해주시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니까 다행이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이른 시간에 이렇게 영화 보시느라고 식사도 못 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안 먹어도 됩니다. 안 먹어도, 어, 그럼 드시지 마세요. 언제까지 굶으실지 잘 모르겠네요. 예, 어쨌든 예, 식사 맛있게 드시고, 예, 여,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정말 어, 좀 스트레스가 이 영화로 인해서 좀 풀렸으면 하는 어, 마음이고요. 예, 어떤 이 영화관에서 이렇게 다 같이 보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 다 같이 느끼고 이런 기분으로 어, 아유, 말려버렸다. <laughs> 벌써부터. 아유, 죄송합니다. 아, 여기 또, 아, 감사합니다. 어, 석촌호수도 좀 걸으시고, 예, 어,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수진 역의 채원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어, 일요일 아침, 아침이라기엔 네, 너무 이른 시간부터 저희 영화랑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니 너무 마음이 좋고요. 지금 저희 영화 재밌다는 소문이 자자한데 더 자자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어, 식사 맛있는 걸로 잘 챙겨 드시고요. 오늘 하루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당의 김항남 역할을 했던 김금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으셨죠? 네. 들어오는데 이게 후끈하더라고요. 네. 이 기운을 몰아서 남은 주말도 신나게 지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염태수 역의 유성주입니다. 아, 진짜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가셔서 저희 영화 야당 얘기 좀 많이 해주시고 주변에 널리 알려주십시오. 주말 내도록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그 앞에서 보실 때는 좀 너무 앞이라 좀 힘드셨을 텐데 괜찮으셨어요? 아, 예. <laughs> 부모님하고 이렇게 같이 오셨네, 그죠? 예. 아, 이렇게 가족이 다섯 분이, 어우, 가족이 보기에는 조금 <laughs> 아, 예. 여튼 고맙습니다. 어, 저희 팀 중에 그, 어, 계속 쫓아다니면서 아, 자기는 너무 그 관객들한테 이렇게 많이 오고 <laughs> 너무 고마워서 이 고마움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자기가 고민을 하다가 아, 노래를 한번 해보고 싶다 <laughs> 이런 분이 계세요. 그래서 박해준 씨.
아, 제가 어떻게 알았죠? 노래하고 싶은 줄? <laughs> 어, 어, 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니, 그냥 그, 어, 정해지지 않은 거고 제가 그냥 장난 한번 쳐본 거예요. 예, 여튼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감사의 마음으로 박해준 씨 노래하고 그리고 또 여기 그 작은 그 뭐, 어, 물병이거든요. 이걸 다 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드리질 못하고 저희가 무작위로 올라가서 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생일이시, 생일이신 분 있으세요? 아, 정말로 생일이세요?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저분하고 제가 저분 드리겠고요. 이렇게 다 올라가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최대한 많은 분들과 사진 찍어드릴 수 있도록 셀프 모드로 변경 부탁드리고요. 타이머, 타이머는 반드시.